도 사고 매, 메고 다니려고 앞으로. 와, 등에 땀이 차서 안 되겠어. 가자. 한입대랑 사가지고. 우와, 야, 잠깐만, 이상해꽃 원래 이렇게 컸어요? 잠깐만, 원래 이렇게 컸나? 아니면 업데이트에 좀 바뀐 건가, 여러분들? 나만 어색해, 지금 이거, 화면? 그러면 원래.
업데이트에서 바뀌었어.
아, 그래요?
얘 엄청 커졌어.
더 커졌구나. <laughs> 아, 옆분은 아직 티켓 안 사서 안 사는 게 낫죠. 예, 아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 안 들어오신다고 했었어요. 예. 마귀 진짜 작, 야, 여러분들, 야, 업데이트 됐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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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프라스는 진짜 브라키오사우루스 느낌 나겠는데? 자, 일단은, 야, 이거 보는 재미가 있네, 보는 재미. 우와, 오지게 커버렸네, 이거. 야, 일단은, 캡처 좀 떠야겠다. 썸네일용으로 쓰게. 야, 마귀가 완전 초라해져 버리네. 야, 그럼 여러분들 이미 조진 거 다음에 가장 작은 포켓몬 뭐가 있을까? B 같은 거 들고 와볼까? B 같은 거 들고 와서 한번 여러분들 비교해 볼래요? <laughs> 자, 야, 이거 어차피 여러분들 티켓 썼으니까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야, 이거 여러분들 이제 크기 비교나 해보자, 크기 비교. 자, 상복하고, 자, 크기 비교 한번 해볼게요. 보고 싶은 포켓몬 다 말씀하세요. 다 보여드릴게요.
메타몽 이런 거 막 하고 있었어.
아, 메타몽, 어, 메타몽으로 한번 해서 이상해꽃, 어, 차이 한번 봐야겠다. 어, 그렇지. 오, 야, 메타몽으로 가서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복제를 하면은 그대로 커지는지. 오케이. 자, 메타몽 일단은 하나 가져가 주시고. 피추? 오케이, 피추.
아, 피처는 너무했다.
<laughs> 피추 모자 쓴 걸로 갑니다, 여러분들. 모자 피추. 모자 피추가 모자 써서 더 작아 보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B도 작죠, B. B도 한번 볼게요, B. B. 아, B, B, 그렇지. B. 그리고 작은 게, 그래도 여러분 또 인기 포켓몬 잉어킹. 우리들의 인기 포켓몬 잉어킹. 잉어. 야, 그래, 그나마 여러분들 좀 크다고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이거 작은 것들 한 다음에 크다고 볼 수 있는 거 해봐야겠다. 레이디 메, 메타몽 들어가는 거 처음 보죠. 예, 저도 처음 봐요. 그리고, 어, 베루키. 베루키. 어, 베루키 없나? 아, 이 배가 아니지. 다른 배지. 배, 오케이. 자, 일단 사십 초 밖에 안 남았으니까 확인하려면 빨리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작은 게 또 뭐가 있지? 뿔충이? 아, 구구구래, 구구. 구구. 고! 자, 이상해 씨는, 아니, 이상해 꽃 크기를 어디까지 복제할지 메타몽이 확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 안 되네. 크기를 완벽하게는 못, 복사를 못하네, 여러분들. 복제를. 야, 그래도 이상해 꽃 크기가 크구나, 원래. 야, 이 정도로 비빌만 해 보이지 않아, 여러분들? 물론 발리고 있지만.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아빠 이상해 꽃, 애기 이상해 꽃. 자, 나가리. <laughs> 야, 피추 보소. 어, 불쌍 미안해, 피추야. 어, 미, 미안해. 야, 그냥 덮어버리네. 안 보여, 안 보여. 야, 크기 보소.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뭐야? 아, 어, 그 전에, 그 전에 time's up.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크기 비교는 이렇게 해봤고, 다음에 라프라스 끌고 가보자고? 귀엽긴 귀엽다. 오케이, 라프라스 한번 끌고 가볼게요. 좀 큰 게 그러면 망나뇽, 갸라도스. 자, 이번에 큰 놈 들어가 봅시다. 망나, 갸라, 그, 강철톤. 그렇지. 망나, 갸라, 강철톤. 또 크기 뭐가 있지? 자, 망나. 망나뇽 있고, 갸라도스. 갸라도스 원래 체육관 쓰면 머리, 머리가 잘리잖아요? 갸라의 강철. 그치, 강철톤 크죠? 강철. 강철톤. 그렇지, 안마의자 가져가 주시고. 마기라스는 아까 봤으니까 제외하고, 덩치가 또 큰 게 뭐가 있을라나? 그래, 라프라스. 라프라스 한 마리. 내려가면서 봐야겠다. 스. 야, 마기라스 진짜 작아 보이더라, 여러분들. 잠만보. 잠만보 넣어봅시다, 형님들. 사십오만 보 너무 빨리 죽으니까 좀 높은 만보 들고 와야겠다. 혼자 안 되지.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그냥 크기 비교하고 있어요. 레이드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또, 이번 pokemongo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사이즈가 오지게 커졌더라고. 그래서 비교하고 있어. 덩치 크고 너? 어, 일로 와, 일로 와. 한번 이상한 꽃 하나 맞아봐, 한번. 어, 와서 한번 오멘폭탄 맞아봐, 한번. 어, 와. 기다린다. 이제 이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어서 와. 자, 그리고 큰 게 뭐가 있지? 라프. 없고, 강철. 리자몽은 뭔가 날렵하고, 거북왕? 거북왕 왕이니까 좀 클라나? 콧뿌리? 윈디도 좀 크긴 큰데. 거북왕! 자, 거북왕, 부강이로 갑니다. 부강. 와, 땀이 물처럼 흐른다, 안쪽에서. 어우, 등이랑 가슴에 땀이 장난 아니에요. 자, 크기 비교 한번 해볼게요. 예전에 처음 뵀을 때 유튜브에 올라간 거 보셨어요? 아, 보셨어요?
네, 봤어요.
<laughs>
이거 포공카에 제가 봤다고, 뼈종류를 봤다고, 우연히 봤다고 쓰니까 그 밑에 캡처 화면이 제가 나오는 화면을 따서
예, 예. 아, 진짜요? 아, 푸공카에서 활동하시는구나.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지나가던 그 저번에 안농 놓쳤을 때 만났던 분, 그리고 잠만보 할 때 마주쳤던 분. 예. 어, 강남에 계신, 우와, 야, 갸라도스가 그냥 지렁인데, 그냥? 개지렁인데? 실지렁이 됐네. 야, 진짜 미끼 같다, 이거, 여러분들. <laughs> 낚시할 때 쓰는 미끼 지금 물고 있는 것 같아, 이상해꽃. 오케이. 야, 야, 너무 크게 된 거 아니냐, 업데이트? 야, 갸라도스 비빌 수가 없네, 그냥. 야, 진짜 커졌다. 입안에 들어가네, 막.
<laughs> 자, 이번에 들어간 거 캡처 떠야 돼. 잘 나와야 돼, 잘 나와야 돼. 타이밍, 그렇지. 나이스, 타이밍 나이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다운 시키고, 다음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음 거. 자, 다음 거 확인해 보세요. 다음에 뭐였더라? 어, 야, 이거 제대로 잡아먹히고 있네. 오히려 크니까 더 잔인하다. 자, 강철투. 강철투는 그래도 사이즈가 좀 크다. 야, 강철투니 사이즈가 진짜 크구나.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강철투는 그래도 뭔가 좀 비벼볼만해 보여. 보이기가. 이인정? 자, 이렇게 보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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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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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자, 다음. 자, 다음 교체. 그치? 이게 다른 뭐 작은 포켓몬들도 있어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꾸 씹혀버리네, 그냥. 야, 망나뇽 너무 작아 보인다. 망나뇽 작구나. 자, 망나뇽 오지게 작네, 여러분들. 귀요미, 귀난용, 귀난용이라는, 귀난용이라는. 자, 오포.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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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대대 대가리. 자, 일단 폭풍 써주시고, 잘 가시길. 자, 다음 라프라스. 와, 라프라스도 안 되네, 크기가. 와, 엄마, 이거 보소. 야, 라프라스 여러분들, 그래도 나름 브라키오사우루스 아니었겠습니까? 그냥 오지게 씹혀먹고 있어요, 그냥. 오지게 맞고 있습니다, 그냥. 눈보라. 야흐, 야흐. <laughs> 근데 여러분들, 그래도 나이언틱은 어, 패치를 병맛으로 해도 뭔가 바뀌면 그냥 여러분들 반갑지 않아요? <laughs> 그치. 차징 기술 애니 씹히는 거나 좀 교체해주고 막 그러지. 어, 잠만보 귀여워. 어, 잠만 뒷모습 너무 앙증맞다. 자, 잠깐, 다른 포켓몬 그러면은, 라프라스 만나면 진짜 크게 비교하면 진짜 소름 돋겠다. 아, 피추 아까 봤어. 파오리 못 봤구나. 아, 파오리 못 봤네. 어, 저분도 하시는 분인데? 잠깐만, 잠깐만. 저분도 하시는 분인데? 딴 데 가시네? 자, 거북왕. 다른 거 아까 했어. 아까 뭐였더라? 메타몽 하니까 비비질 수가 없고, 피추도 그냥, 그냥 씹혀버려요. 그냥 밑에 깔, 깔려버려. 하범. 야, 이거 앙증맞은데? 거북왕이 솔직히 귀여운 건 아니잖아, 여러분들. 근데 상대적이라서 그런지 비교하니까 귀엽네. 이상희 씨가 생긴 것도 개빠하고. 자, 여러분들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깜빡 하시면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까 여기 오셨분은 하시는 분이었죠?
아니죠.
아니에요? 몇 분인 것 같았었는데 아니었나?
보면 같이 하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예. 오, 저, 저, 잠깐만, 저.
그냥, 그냥 지도만 보고 가는 거예요.
아, 지도 보고 그냥 가신 거였구나.